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상한가 코드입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잘 시청하시면 여러분들도 충분히 상한가 먹을 수 있습니다. 자, 믿고 따라오시고요. 오늘은 우선 차트부터 빠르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즘에 주식시장 굉장히 힘이 없고요. 계속해서 하락을 하고 있었는데 오늘은 좀 반등이 나와주나 살짝 기대를 했습니다만 거의 뭐 폭락장이라고 할 만큼 체감상 거의 모든 종목이 빠지고 있다라고 그렇게 느낄 정도로 정말 어려운 시장 오늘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 이렇게 어려운 시장 속에서도 정말 진주 같은 종목 발굴해 냈다라는 겁니다. 자, 폭락장 속에서도 굳건하게 자리를 지켜주고 있는 오늘의 황금 종목 여러분들께 추천 종목으로 준비해 왔는데요. 자, 오늘의 추천 종목 테마는 바로 메타버스입니다. 자, 여러분들 사실 요즘에는 반도체 쪽에 워낙에 흐름이 좋았기 때문에 메타버스는 살짝 소외되는 느낌이 없지 않아 있었습니다. 자, 하지만요, 여러분들 지금 시장이 없, 힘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다른 쪽에는 힘이 쓸렸음에도 불구하고 자리를 지켜주고 있다라는 건요, 세력들이 절대로 자리를 뺄 생각이 없다라는 거고요. 지금 단기적으로는 조정을 받는다라고 체감상 느끼나 할지라도 결국에는 세력들이 강하게 주가 끌어올릴 수 있다라는 거, 주가 상승 기대할 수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면서 지금 미리 진입할 수 있는 최적의 기회다 라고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매물대 살짝 남겨놓고 있는데요. 시원하게 뚫어주면서 위로 기둥 세울 종목 지금 공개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추천 종목 차트인데요. 정말 여러분들 많은 종목이 빠졌지만 시가 자리 지켜주면서 자, 종가도요. 결국에는 빠졌던 거 위로 역망치 형태로 지금 마무리가 됐다라는 점, 빨간불이 들어왔다라는 점 크게 봐주셔야 되고요. 자, 단기 이평선 오일선과 자, 이십일선의 골든크로스를 기대할 수 있는 지금 최적의 매수 타이밍이다. 그리고 지금 육십일선 보면 흐름 계속해서 좋게 잘 살아있다라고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물론 이렇게 차트상으로도 괜찮지만 여러분들 수급적인 관점에서 봤을 때 지금 보시면 매물대 위에가 텅텅 비어 있습니다. 자, 오늘 찍고 올라왔지만요. 요 매물대 위로 안착하는 건 쉬워요. 왜냐? 그 위에 매물이 없기 때문이에요. 여기가 지금 텅텅 비어 있다. 그래서 그 위로 올라갈 수 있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요. 자, 수급의 관점에서 봤을 때 여러분들 수급이 많이 들어왔었던 데는 당연히 세력이 들어왔었겠죠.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지켜줘야 하는 자리라는 것이 형성이 되고요. 그 자리 여러분들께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차적으로는 오늘 잠깐 터치했었던 요 선, 이날 보시면 수급이 강하게 들어왔던 날의 종가, 그리고 역시나 그 이전에 수급이 강하게 들어왔던 날의 장대 양봉의 허리라는 거 여러분들 확인하실 수 있고요. 일 차 목표가 당연히 여기까지 도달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도록 하고요. 자, 이 차 목표가 보시면 수급이 강하게 들어왔었던 날 장중 최고가 터치했던 지점과 자, 그 전에 최고가 여기 종가 부분 일치한다 라고 생각하시면서 이 차 목표가 이 라인으로 잡아주시고요. 자, 삼 차 목표가 보시면 요때 가장 거래량이 많이 터졌었던 날의 시가와 그 다음 날의 종가 요 부분까지 여러분들 체크해 주실 수 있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요렇게 시나리오가 진행이 되었을 때 어느 정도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느냐? 자, 우선은요. 일 차 목표가까지 한 팔 퍼센트 정도, 자, 그 다음 이 차 목표가까지는 십사 퍼센트 정도, 그리고 삼 차 목표가까지는 약 이십사 퍼센트 정도 여러분들 수익 챙겨 가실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결코 적은 수익이 아닙니다. 요즘의 주식시장 절대 쉽지 않습니다. 매매해보시면 알 거예요. 자, 여러분들, 자, 단기적인 기술적 반등 강하게 노릴 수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반드시 지금 진입을 강력하게 추천드리고요. 자, 매수 타점 조금 더 정확하게 잡고 싶으신 분들 아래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여러분들께 매수 타점, 그리고 내가 비중 조절 어떻게 실어야 하는지, 그리고 내가 목표가에서 비중 얼마 정도 분할 매도해야 할지까지도 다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수급 상황까지도 살펴보시면요. 최근에 흐름이 정말 좋습니다. 자, 여러분들 개인들이 팔고 외국인과 기관이 매수할 때 같이 매수하시면 좋은 결과 얻으실 수 있는데요. 특히나 금융투자에서 지금 계속해서 수급 들어오고 있다라는 점, 여러분들 이 기회 꼭 잘 체크하셔야 되고요. 자, 우선 뭐 기본적인 차트나 수급 분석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이제부터 가치 분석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재무제표 보시면요. 원래는 계속해서 적자를 면하지 못했는데, 자, 최근에 흑자 전환에 성공했다라는 걸 여러분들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아무래도 메타버스라는 게 워낙에 신기술이고 지금 새로운 개척하는 분야이다 보니까 그동안은 사실 가시적인 성과를 내기는 어려웠습니다. 하지만 이제 흑자 전환 성공을 했고요. 계약 수주가 계속해서 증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향후 큰 매출 수익을 기대할 수 있다. 재무제표가 계속해서 건전해질 수 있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면서, 지금 메타버스 상승 흐름을 타면서 매출 증가, 영업이익 개선으로 크게 기대해 볼 수 있겠다라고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좀 보자면요. 이천이십오 년까지 한국판 뉴딜 사업에서 정말 크게 수혜를 받게 됩니다. 자, 이게 총 사십구억 원이 투입되는 대규모 그런 프로젝트인데요. 자, 여러분들 후발주자는 선발주자 따라오기 어렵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선발주자 일 등, 일 등만 쫓아가시면 되고요. 자, 오늘의 추천 종목 일 등 기업입니다. 메타버스 지금 스물다섯 개 정도밖에 별로 되지 않는 국내에서 정말 무지의 시장에서 개척해 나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오늘의 추천 종목 꼭 미리 투자하셔야 좋으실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께 조금 설명을 드릴 것이 요즘에 경기가 좋지가 않아요, 여러분들. 그렇다면 경기가 언제쯤 나아지느냐? 그건 알 수 없습니다. 왜냐? 코땡땡으로 인해서 지금 당분간 경기 침체가 지속될 거예요. 자, 그렇다면 우리가 경기에 민감하게 반응하는 시장, 그런 주식 투자는 어려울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경기에 민감하지 않은 경기 비민감주, 즉, 자, 저관여 상품, 오늘 메타버스 이 관련 기업인데 이런 것에 투자를 했을 때 더 승부를 볼 수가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차트상으로 봤을 때 지금 오일선이 이십일선 위로 뚫고 올라가는 골든크로스, 그리고 지금 오늘 같은 폭락장 속에서도 자리를 지켜줬다. 이 말은 뭐냐? 조만간 급등 나올 수 있고, 우리가 일 차 목표가 한 팔 퍼센트 정도였었고 이 차 목표가 한 십사 퍼센트 정도로 봤었고요. 그 다음에 삼 차 목표가 이십오 퍼센트, 이십사 퍼센트에서 이십오 퍼센트로 잡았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지금 최적의 매수 타이밍이다. 근데 내가 언제 매수해야 할지 좀 더 자세하게, 좀 더 타이트하게 잡고 싶으시거나 비중 조절 나는 항상 못한다, 이런 거 어려우신 분들 아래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여러분들께 오늘 추천 종목 이름, 비중, 매수가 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겁먹지 마시고요. 아래 번호에 폭락장 속에서도 살아남을 수 있는 해결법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하실 일 간단하게 문자 남겨주시는 겁니다.